안녕하세요. 언니가 알려줄게 구여사입니다. 너무 오래간만이죠. 이제 벌써 여름 다 갔고 요즘 때가 때이니만큼 강대표 언니를 잘 못 만나요. 그래서 유튜브 촬영을 조금 미루게 되었었고요. 제가 저희 제품 사용하면서 너무 좋았던 거, 그리고 왜 암웨이 제품이 우리 몸에 필요한지 조금씩 영상을 올릴까 해요. 저희 암웨이 회원의 철칙은 뭔가요? 필요한 것만 쓰자. 궁금한 것만 쓰자. 좋은 것만 쓰자. <laughs> 제가 세제류, 바디워시, 약산성 제품에 대해서 요만큼 공부를 해봤어요. 저희 피부가 파괴가 되었을 때 독이 바로 투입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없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 제품이 왜 필요한지 우리 몸에 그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지난주에 짧은 강연을 할 게 있어서 제가 주제는 안 되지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거는 저희 회원님들한테 꼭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래서 짜잔! 잠깐 아주 짧은 마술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짜잔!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아니 이게 조금만 바디워시 샘플 담긴 게 있는데 그걸 저희 남편이 여행 간다고 해서 챙겨주고 이렇게 어마무시한 큰 바디워시가 있네요. 저희 집에. 그리고 이 제품은 저희 세탁 세제인데요. 워낙 크고 조금만 사용해도 돼서 저는 여기다 담아서 사용하는 편이고요. 이 아이는 스푼이 너무 작죠? 뭐랑 비교해주지? 엄지손가락만 하다? 정말 이 한 스푼으로도 정말 너무 많은 때를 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품이 됐습니다. 그리고 저희 GNH 바디워시 일단 한번 넣어보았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저희 제품 쓰기 전에 너무 좋아서 썼던 제품이에요. 근데 왜 좋았냐? 비싸니까. 유명한 배우가 광고하니까. 그래서 세일하지 않아도 왠지 이걸 쓰면서 내가 격이 높아지는 느낌? 그래서 자주 사용했던 제품이고요. 이번에 제가 실험을 하면서 너무 놀랐던 거예요. 우리 몸에 순한 제품이라고 광고를 하는 이 제품인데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. 넣어보고 이 아이들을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약산성이 우리 피부에 좋다. 우리가 자꾸 알칼리화 되면은 피부로 들어오는 그런 독을 막아낼 수 없는 피부로 돌아간다고 해요. 경피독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 피부가 굉장히 건강해야 되는데 우리가 좋은 제품을 잘 쓰면서 약산성인 피부를 유지한다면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덜 받겠죠? 자, 녹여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실험을 해야 되는데 또 pH 시약을 안 갖고 왔네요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짜잔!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이 pH 시약을 넣어주셨는데요. 아, 이거를 다 쓰면은 다시 사야 되는데 어디서 사야 되는지 모르겠네. 일단 우리의 피부를 생각해서 제 얼굴은 과감히 가리는 걸로 하고, 말씀드렸죠? 이 아이는 세탁세제, 빨래 때를 빼기 위해서 쓰는 것. 이 아이는 알칼리성이어야지 때가 잘 빠지겠죠? 그리고 이 아이는 저희 GNH 로션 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핫한 바디워시 제품입니다. 살짝만 흔들어 볼까요? 어떤가요? 약산성일 때는 노란색을 띠거든요? 알칼리성일 때는 파란색을 띠는데 어떡할 거야? 향은 좋아. 근데 이게 내 몸에 닿는다? 잘 헹궈지지 않는다? 이거는 약간 생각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세탁세제. 와우. 와우. 와우, 어떡해. 볼까요? 세탁세제. 바디워시. GNH 바디로션으로 한번 바꿔볼까요? 이건 정말 내가 뭐라고, 이거는 설명이 필요 없지 않아요? 그쵸, 여러분? 우리 몸은 빨래가 아니잖아요. 몸이 약산성일 때 외부로부터의 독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알칼리성화가 되면 글쎄 5년, 10년 꾸준히 이 제품을 썼을 때, 그리고 5년, 10년 계속 알칼리화된 제품을 썼을 때 이거는 생각해봐야 되겠죠? 보셨어요? 저는 지난주에 제가 이렇게 직접 실험해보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. 여러분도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랄게요. 안녕!